첫 번째는 정말로 짖은 것 때문에 넘어졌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법은 일반적인 경우에 대해서만 적용이 됩니다. 그러니까 막 백 미터 밖에 있는 개가 짖어서도 실제로 놀라서 넘어질 수는 있잖아요. 이 경우에는 당연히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정말로 이제 뭐 짖어서 그것 때문에 가까이서 짖어서 누가 봐도 제삼자 관점으로 봤을 때 누가 봐도 놀랄 만한 상황이라 넘어졌다, 이런 경우라면 뭐 과실치상죄가 성립을 할 수 있고요. 견주가 피해자랑 합의를 한 경우라면 반의사불벌죄라서 더 이상 뭐 처벌이 되거나 형사처벌이 되지는 않습니다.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나라에 씨씨티비가 굉장히 많아요. 짖었다는 소리까지는 정확히 안 들어갈지 모르지만 개와 사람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었고 넘어졌다 이런 거는 뭐 제가 변호사 생활하면서 보면 알아낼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그 정도로 증거가 제대로 없어서 제대로 채택이 안 된다면 입증할 책임은 손해를 입은 쪽에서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입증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뭐 손해배상 청구건 형사처벌이건 못할 수도 있겠죠.